안녕하세요. 메이저의 시선으로 차트를 해석하는 주식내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투자 판단이 아니라 우리가 반복하게 되는 선택의 구조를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왜 우리는 비슷한 순간에 흔들리고 같은 선택을 되풀이하게 되는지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보통 결정하기 가장 힘든 순간에 결정을 하게 될 때가 많습니다. 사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할 때는 이미 많이 오른 뒤고, 팔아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할 때는 이미 많이 빠진 뒤인 경우가 많죠. 그런데 이건 우연도 아니고 개인의 문제도 아닙니다. 많은 사람이 비슷하게 겪는 구조 때문인데요. 우리는 보통 쉬운 순간에는 결정을 잘 하지 않습니다. 당장에 큰 문제가 없다면 굳이 선택할 이유가 없고, 조금 불편한 정도라면 아직은 아니야 라며 넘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정은 보통 더 이상 미룰 수 없을 때 등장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결정의 순간은 늘 불편하고 어렵고 부담스럽습니다. 이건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이라면 누구나 비슷한 방식으로 반응하는 구조입니다. 조금만 더 보고 결정하자. 이 말은 겉으로 보면 신중한 태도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이 말의 다른 의미는 정보가 부족해서도 아니고 준비가 더 필요해서도 아닌 책임을 미루고 싶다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결정이라는 건 단순히 하나를 고르는 일이 아니라 그 선택의 결과를 내가 감당하겠다고 받아들이는 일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결정을 미룰 수 있다면 미루는 쪽을 선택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결정은 항상 최악의 타이밍에 오는데요. 미루고 미루다 상황이 커지고 선택지는 점점 줄어들고 그제서야 결정을 하게 될 때가 많습니다. 이때의 결정은 여유가 없고 확신이 없으며 선택지가 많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왜 항상 이렇게 어려운 순간에 결정을 해야 하는지 말이죠. 하지만 사실 그 순간이 어려워진 게 아니라 어려워질 때까지 결정을 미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 구조는 투자에서만 나타나는 문제는 아닙니다. 직장에서도, 인간관계에서도, 돈에서도, 공부에서도 똑같이 나타나는데요. 괜찮을 때는 미루게 되고 문제가 커지면 가장 힘든 순간에 결정을 하게 되는 셈이죠. 이는 결정을 뒤로 미뤄도 당장은 살아갈 수 있도록 설계된 구조 때문입니다. 잘 지내는 사람들이 결정을 잘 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대신 이런 구조를 씁니다. 결정을 미리 나누고, 결정을 작게 만들고, 결정을 여러 번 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정의 순간이 한 번에 크게 오지 않습니다. 결정이 가장 어려운 순간에 오지 않도록 구조를 바꿔놓은 것인데요. 결정이 유난히 어려운 순간에 왔다면 이미 많은 선택을 뒤로 미뤄왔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다음 선택이 조금이라도 쉬워지려면 결정을 더 잘하려 애쓰기보다 결정을 더 일찍, 더 작게 만들 수 있는 구조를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오늘 영상이 투자 관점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